아, 죄송한데 히터 조금만 줄여주실 수 있을까요? 죄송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룻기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 구약성경 룻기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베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제는 믿음으로 기다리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라는 겁니다. 밤새도록 룻을 기다렸던 나오미에게 룻이 새벽을 지나서 돌아오게 됩니다. 십육 절에서 나오미는 기다렸다는 듯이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라고 묻습니다. 보아스가 룻을 거절했는지, 책임 있는 행동을 했는지, 아니면 무슨 약속이라도 했는지 묻고 있는 겁니다. 룻은 자신에게 일어났던 사건을 상세하게 진술합니다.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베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아멘. 이 말씀은 보아스가 룻의 청혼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일이 잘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정도 되었다면 나오미와 룻은 자신들의 계획이 정확하게 진행되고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력한 보아스가 우리 가족의 기업을 물을 자다라고 이을 자라고 자랑하고 다닐 법도 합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룻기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가만히 앉아 있으라 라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잠잠히 기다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오미는 룻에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까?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이삭을 줍지 않고 있었다면 그들은 굶어 죽었을 겁니다. 그러나 나오미와 룻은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 일하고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십팔 절 말씀처럼 나오미와 룻은 믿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잠잠히 기다린다라는 것은 내가 인간적으로 해야 될 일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 일하시며 쉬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믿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리면 하나님은 결코 쉬지 않으시고 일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은 믿음의 대상 되시는 하나님의 행하실 일을 믿고 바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답답하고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시고 계십니다. 나오미와 룻은 기다리고 있지만 하나님은 보아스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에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기다리는 것은 막연히 언젠가 되겠지라고 세월이 가면 좋아지겠지라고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기다리는 겁니다. 다른 사람, 특히 악한 자들이 형통하며 잘 되는 것을 보며 화내지 말고 믿음으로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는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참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욥을 인내하도록 한 것은 궁극적으로 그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욥이 잘 참아서 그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리고 견딜 수 있는 인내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욥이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라, 우리로 참고 기다리게 하는 것은 우리에 대한 주님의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벽 여러분들, 영적인 삶에 있어서 최후의 승리는 그가 얼마나 능력과 실력이 있는가, 좋은 환경과 배경을 갖고 있는가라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영적인 승리를 맛보게 하는 것, 최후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얼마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느냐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에 나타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소망 중에 참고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은 독자의 이삭을 얻기 위해 이십오 년을 기다렸고 원망하며 기다린 것이 아니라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많게 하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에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까지 참으로 오랜 세월을 기다렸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기다릴 줄 모르는 시대입니다. 무엇이든지 빨리빨리 해치워야 되는 시대입니다. 마치 농부가 기다림의 과정을 생략하고 성급하게 열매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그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황토 흙에다가 벽시를 깔아놓고 그 황토흙을 덮고 그리고 또한 물속에다가 담가놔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우스에서 그 벽시가 자랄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계속해서 농부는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벽시가 잘 자라고 있는지를 항상 돌아보고 그 거기에 맞는 온도를 조절해줍니다. 이제 그 벼가 어느 정도 자랐을 때 그것을 가지고 논으로 가서 그곳에다가 그 자란 벼를 하나씩 하나씩 심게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은 이양기로 이제 기계로 심지만 이전에는 사람의 힘으로 하나씩 하나씩 심어갔습니다. 농부가 그것을 벼를 하나씩 하나씩 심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 벼가 잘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기를 바라면서 하나씩 하나씩 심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믿음의, 이 믿음을 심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믿음의 열매를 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그 믿음의 삶을 하나님 앞에 심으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소망 중에 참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데 응답되지 않는다라고 느끼실 때가 있으십니까? 신앙은 긴 기다림을 요구합니다. 우리 안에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그럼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하시는구나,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룻을 통해서 나오미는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게 됩니다.
내게 괴로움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심을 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벽 여러분들, 오늘 나오미와 룻은 기다림의 과정을 통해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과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은 하나님의 뜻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믿음으로 끝까지 기다릴 때 우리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하지 마시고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기다리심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믿음으로 기다릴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저부터도 그렇게 살아오지 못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모두 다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입으로는 믿음으로 기다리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모압 땅으로 가게 된 나오미와 엘리멜렉, 그의 아들들, 그리고 그곳에서 연을 맺게 된 며느리들, 모든 것이 잘 될 줄 알았지만 남편과 아들들을 잃게 되고 한 며느리는 자신의 민족으로 돌아가고 마지막 남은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가 섬기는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시어머니와 함께 살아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으로 여기겠다라고 고백하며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땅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며 이삭을 주우며 시어머니 나오미를 공경하고 섬기는 룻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룻을 긍휼히 여기시고 기업 물을 자 보아스를 통해 또한 예수님의 그 족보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축복을 주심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시어머니 나오미가 모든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기다리는 나오미와 룻의 모습을 또한 우리들에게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시고 온전히 믿음으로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확신 가지고 온전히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가운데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부족한 가운데 채워주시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될 때 주께서 정하신 때에 이루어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뻐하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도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심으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붙들고 내가 너를 인도하고 계신다, 인도하고 있다라는 주님의 음성 듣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자녀들의 삶, 건강과 사업과 영적인 모든 섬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응답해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